정선이? 설마 또 내 친구 지인은 아니겠죠? 캐서린! 누구세요? 예, 혹시 저의 지인이신가요? 제가 과거를 좀 험하게 살아서 학폭 이런 거 연루되면 안 되거든요. 아, 캐서린님, 아, 뻥이에요. 저 학폭과 전혀 상관없어요. 잠깐만요. <laughs> 나 서태지와 아이들 테이프 빌리던 같은 반 동창? 잠깐만. 그러면 내 초등학교 동창이에요? 누구야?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제 개인 라이브 이게 싸발쇼인데 나 너무 지금 신기해서 서태지와 아이들 테이프 빌렸다고 하면 지금 중학교 때 같은데? 그래! 자, 캐서린 너 누구야? <laughs> 여러분 저 옛날에 서태지와 아이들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아까 이렇게 잡지 얘기 나왔는데 잡지 사면 Y2K 필요 없다고 어렸을 때 내가 주고 그랬나봐. 누군지 알 거는 같아. <laughs> Y2K 얘기 지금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깨물하트니 맞아. 미안해. 이러면서 삑사리 나서 미안해 이러잖아. 아, 걔네 이름이 뭐더라? 요이씨? 요시키? 아니야.